요즘 The First Slam Dunk가 캐나다에서도 개봉하기만 기다리고 있는 저인데요. 보통 북산처럼 큰 기대를 받지도 못했고 능력치도 낮지만 전국 토너먼트에 와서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는 팀을 신데렐라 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는 오프닝 노래가 나오기 전까지 슬램덩크에서 에런 저지까지 아주 신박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생뚱맞죠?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포르투갈, 이탈리아, 스페인을 다 도장 깨기 하고 사 강까지 간 대한민국, 이천사 년 유로에서 포르투갈을 두 번 이기고 프랑스까지 이기면서 우승을 한 그리스, 이천십육 년 직업 축구선수가 없는 스쿼드로 유로에 진출해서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포르투갈과 비기고 십육 강에서 영국을 이긴 아이슬란드와 같은 팀들이 축구계의 유명한 신데렐라 팀들입니다. 아이러니한 점은 이 세 국가 모두 조별 예선에서 포르투갈을 만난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의 경우에는 아이슬란드와의 첫 경기에서 비기면서 체면을 구기긴 했지만 결국에는 포르투갈이 우승을 했습니다. 눈을 대학리그인 엔씨더블유에이로 돌려볼까요? 농구나 미식축구의 경우 최고의 신데렐라 팀이 누구냐는 투표를 하면 전문가들의 의견은 첨예하게 나뉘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삼 년 March Madness의 카멜로 앤서니와 시라큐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조 버로우와 엘에스유라고 생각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특히 조 버로우는 현재까지 가장 완벽한 내러티브를 가지고 있는 매력 넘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엔씨더블유에이 야구로 오면 거의 만장일치로 모든 전문가들과 팬들은 이천팔 년에 프레스노 대학을 뽑습니다. 이천팔 년까지 프레스노 대학 출신의 메이저리그 선수들 중 우리에게 알려진 선수는 제프 위버와 맷 가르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칼리지 월드시리즈 우승 후 이 년이 지난 이천십 년 한 선수가 엔씨더블유에이 풋볼 명문인 스탠포드와 노트르담 대학, 유씨엘에이와 같은 대학에서 장학금 제안을 받았지만 거절했고 mlb 드래프트에서 오클랜드의 지명을 받았지만 이 역시도 거절하고 결국 프레스노 대학 입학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는 프레스노 대학 역사상 가장 유명한 인물이 되는데요. 네, 바로 에런 저지입니다. 슬램덩크에서 에런 저지까지 괜찮았나요? 이천팔 년 프레스노 대학을 우승으로 이끈 멤버 중 다섯 명이 mlb 드래프트에서 지명되지만 가장 높은 드래프트 픽이 백사십사 번째로 뽑힌 저스틴 윌슨이었을 정도로 팀 구성원 개개인의 역량에 대해서는 평가가 낮았습니다. 오히려 프레스노 대학이 상대했던 팀에 더 유명한 선수들이 많았는데요. 엔비에이나 엔에프엘만큼은 아니더라도 대학 야구에서 좋은 성적을 내면 많은 관심을 받게 되고 우승팀에서는 상위 드래프트 픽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승팀 미시시피 주립대학의 윌 베드나는 이천이십일 년 드래프트에서 전체 십사 번으로 샌프란시스코에 지명되었고 이천십구 년 우승팀이었던 밴더빌트의 멤버들 중 쿠마로코, 오스틴 마틴은 모두 일 라운드 지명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잭 라이터는 이천십구 년 우승팀이 아니고 이천이십 년에 입학을 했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우승팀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천십구 년 밴더빌트 로스터에 있던 선수들 중 총 다섯 명이 mlb 드래프트에 지명이 되었습니다. 이천팔 년 우승팀이었던 오리건 주립대학의 주요 선수로는 애들리 러치맨과 스티븐 콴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쩌면 이천팔 년에는 유명 선수나 강팀이 없었던 쉬운 시즌이라서 프레스노 대학이 우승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시즌 대학 야구에서 가장 주목받은 선수 중 한 명은 바로 버스터 포지였습니다. 유격수로 대학에 온 버스터 포지는 신입생이던 이천육 년 유격수로 뛰면서 삼 할 사 푼 육 리를 기록했고 이 학년부터는 포수로 전향했습니다. 포수로 전향한 첫 시즌 삼 할 팔 푼 이 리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삼 학년이던 포지는 사 할 육 푼 삼 리를 기록하면서 홈런 스물여섯 개를 쳐 그야말로 대학 리그를 초토화시키는 중이었습니다. 투수가 받는 상을 제외하고 대학에서 받을 수 있는 모든 개인상이란 상은 휩쓰는 중이었던 포지가 이끄는 플로리다 주립대학은 비록 사 번 시드였지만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였습니다. 여기에다가 일 번 시드인 마이애미 대학에는 욘더 알론소가 있었고 조지아 대학에는 고든 베컨과 야구야구에서 항상 알바레스와 함께 패키지로 언급되는 조시 필즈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프레스노 대학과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정도를 제외하면 플레이오프에 올라온 여덟 개 대학 중 여섯 개 대학에는 메이저리그급이라고 평가받는 선수들이 많이 있었고 실제로 이천팔 년 드래프트에서 상위 라운드에 많이 뽑히게 됩니다. 그야말로 프레스노 대학은 하나의 팀으로서 스타 선수들이 즐비한 팀들을 상대로 승리를 한 것인데요. 더군다나 프레스노 대학은 전체 이십일 위로 여덟 팀만 나가는 토너먼트에 나올 수 없는 성적이었지만 정규 시즌이 끝나고 지구 토너먼트에서 우승하면서 칼리지 월드 시리즈에 진출했습니다. 시즌 최종 성적이 사십칠 승 삼십일 패로 대학 야구 역사상 삼십 회 이상을 기록하고 우승한 첫 팀이 되었으며 전국 랭킹 이십 위 안에 드는 팀을 상대로 십 승을 거둔 최초의 팀, 지면 탈락하는 elimination match에서 여섯 번 이긴 최초의 팀, 그리고 디비전 토너먼트에서 사 번 시드를 받고서도 디비전 토너먼트를 우승하고 칼리지 월드 시리즈에 진출해서 우승한 최초의 팀이 되는 등 여러 가지 부분에서 최초라는 역사를 쓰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승을 한 뒤 프레스노 대학의 훈련 시설에 자주 나타난 지역 고등학생이 있었습니다. 당시 프레스노 대학의 감독이었던 마이크 베이솔은 눈에 띌 수밖에 없는 학생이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에런 저지의 키가 이 미터 일 센티미터이니 그런 체격의 선수를 보고도 기억하지 못하는 게 더 힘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에런 저지는 아직까지는 본인의 재능이 얼마나 대단한지 깨닫지 못하고 있던 때였고 에런 저지가 원했던 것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모두 졸업한 프레스노 대학에 진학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야구부가 있었고 전국대회 우승까지 했으니 에런 저지 입장에서는 모든 것을 갖춘 대학이었습니다.
마이크 베이솔은 바로 에런 저지에게 프레스노 대학에 와서 야구를 하라고 제안했다고 했습니다. 기왕 이렇게 연결이 된 거 에런 저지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이 시기 에런 저지를 주목한 사람이 한 명 더 있었는데요. 메이저리그에서 다섯 시즌을 뛰고 일본 리그에서 두 시즌을 더 뛴 뒤 은퇴했던 팀 맥킨토시는 뉴욕에서의 마지막 시즌을 보내고 뛸 팀을 못 구하고 캘리포니아 북부로 와서 은퇴 뒤 가족과 함께 와인 사업을 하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그의 부인은 린든 출신이었고 인구가 천 명에서 이천 명 사이에 조그만 시골 마을이었던 린든에서 홈런을 잘 치는 덩치 큰 선수가 있다는 소문은 부인을 통해서 팀 맥킨토시의 귀에도 들어가게 됩니다. 린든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서 와인 사업을 하고 있었던 팀 맥킨토시는 체리가 유명한 린든을 방문하면서 저지의 경기를 챙겨보곤 했습니다. 아직 다듬어지진 않았지만 맥킨토시는 저지에게 특별함을 느꼈고 여러 인맥을 동원해서 아는 스카우트들에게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스카우트들은 모두 실망하고 돌아갔는데요. 양키스의 스카우트였던 켄달 카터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저지에게 실망하고 시간 낭비였다고 하면서 돌아간 다른 스카우트들과는 달리 켄달 카터는 너무 거칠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다만 대학에 가서 나아질 수도 있으니 그에 대한 노트를 해두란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 년 뒤 프레스노 대학의 감독이었던 마이크 베이솔은 팀 맥킨토시에게 연락해서 이 년이 된 저지의 성장이 놀랍다면서 다시 와서 보기를 권했습니다. 그리고 프레스노 대학에 방문한 맥킨토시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년 전 덩치만 크고 힘을 어떻게 쓸 줄 몰랐던 선수가 이천팔 년 칼리지 월드 시리즈 우승팀에 들어가서 제대로 지도를 받게 되자 괴물 같은 홈런 타자가 된 것이었습니다. 양키스의 스카우트가 된 맥킨토시가 강력하게 에런 저지를 추천한 것은 당연한 일이었고 켄달 카터와 맥킨토시의 마음을 얻은 저지는 이천십삼 년 mlb 드래프트에서 일 라운드에 양키스에 지명됩니다. 참고로 맥킨토시가 맨 처음 고등학생 저지를 보여주려고 연락한 팀 중에는 샌프란시스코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양키스의 캘리포니아 북부 담당 스카우트가 되기 전 에인절스에서 그를 스카우트로 영입하려는 시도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만약 그가 에인절스의 스카우트가 되었다면 어쩌면 우리는 오타니, 저지, 트라웃이라는 말도 안 되는 타선을 볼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전문 용어로 델롬델이라는 말이 있죠. 시골의 조그만 마을에서 자라서 가지고 있는 재능에 비해서 제대로 된 지도를 받지 못했던 저지가 부모님이 졸업한 프레스노 대학에 입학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였던 시절, 프레스노 대학은 수많은 대학들을 물리치고 기적적으로 대학야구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저는 종종 영화처럼 이어지는 이런 실제 선수들의 성장기가 참 재밌고 흥미롭습니다.
프레스노 대학이 야구 우승을 하지 못했다면, 맥킨토시가 와인 사업을 하기 위해 캘리포니아에 없었다면 우리는 어쩌면 엔에프엘에서 타이트엔드로 뛰는 에런 저지를 보고 있을지도 모르고 부모님을 따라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길을 택한 형처럼 선생님이 되어 있는 에런 저지를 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그랬을 경우에는 우리가 에런 저지에 대해서 알 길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지 이야기 하나를 더 들고 다음 영상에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구야구의 이승용이었고요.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